당신이 숨 쉬는 공기 속에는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곁에 있는 기체가 있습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산업을 지탱하며 빛을 만들어내는 기적 같은 존재. 그 조용하고도 위대한 원소, 바로 원자번호 18번 아르곤입니다. 아르곤은 주기율표에서 18번째에 위치한 비활성 기체입니다. 기호는 AR, 색도 냄새도 맛도 없습니다. 그 자체로 조용하고 투명한 존재죠. 하지만 공기 중 약 1%를 차지하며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비중을 지닌 기체입니다. 아르곤이라는 이름은 그리스어로 게으르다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원소는 거의 어떤 원소와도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 모든 원소가 서로 엮이고 변화할 때 아르곤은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전자 구조에 있습니다. 총 18개의 전자 중 가장 바깥 껍질에 8개의 전자가 가득 차 있습니다. 화학적으로는 더 이상 주고받을 필요가 없는 완벽한 안정상태. 다른 원소들이 바쁘게 반응을 주고받을 때 아르곤은 조용히 혼자 있는 것을 택합니다. 녹는 점은 마이너스 189.3도, 끓는 점은 마이너스 185.8도. 거의 극지방의 겨울보다도 낮은 온도에서만 액체로 존재하죠. 이 성질은 곧 냉각 기술에 유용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신비로운 기체는 1894년 영국의 물리학자 레일리 경과 화학자 윌리엄 램지에 의해 발견됩니다. 그들은 대기의 질소 밀도에 의문을 품고 공기에서 산소와 질소를 제거한 뒤 남은 기체를 분석하다 아르곤이라는 새로운 존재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발견은 이후 네온, 크립톤, 제논, 라돈으로 이어지는 비활성 기체 시리즈의 시작이 되었죠. 아르곤은 과학의 관찰과 인내 속에서 마침내 세상에 그 존재를 드러낸 기체입니다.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아르곤은 이미 우리 일상 깊숙이 자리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중창 유리 사이에 아르곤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공기보다 열전도율이 낮아 훨씬 뛰어난 단열 효과를 자랑합니다. 또한 용접 작업에서 아르곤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산소와의 접촉을 막아주어 금속의 산화를 방지해줍니다. 형광등이나 백열전구 안에도 아르곤이 들어있습니다. 기체 안에서 전류가 흐르면 전구는 보다 오래 안정적으로 빛을 내죠. 그리고 반도체 산업. 이 정밀한 기술의 세계에서도 아르곤은 빠질 수 없습니다. 화학적으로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청정함이 요구되는 반도체 공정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기체로서의 안정성은 산업에서의 신뢰로 이어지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술을 지탱해주는 존재가 됩니다.
고에너지 물리학 분야에서도 아르곤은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액체 아르곤은 방사선을 감지하는 검출기로 활용되기도 하죠. CERN의 거대한 입자 충돌 실험에서조차 아르곤은 조용히 과학의 눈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고대 암석의 나이를 측정하는 지질학적 방법에도 방사성 칼륨의 붕괴로 생긴 아르곤이 활용됩니다. 그야말로 과거를 읽어내는 과학의 열쇠로서도 가치가 있는 셈이죠. 아르곤은 예술의 영역에서도 그 빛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밤거리를 거닐다 마주치는 네온사인, 그 중에서도 푸른빛을 내는 유리관 안엔 아르곤이 들어있습니다. 전류가 흐르면 아르곤은 은은한 파란빛을 뿜어냅니다. 사람의 말은 없지만 빛으로 감정을 전하는 셈이죠. 보이지 않게 빛을 낸다는 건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아르곤은 게으르다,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종종 바쁘게 살아야 가치 있다고 믿지만 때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세상을 지켜내는 존재도 있습니다. 변화하지 않아도 괜찮고 반응하지 않아도 의미 있다는 걸 아르곤은 묵묵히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저 그 자리에 있는 그대로 존재함으로써 안정과 평온 그리고 신뢰를 전하는 기체. 삶도 그런 것 아닐까요? 항상 반응하고 변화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날엔 그저 나 자신으로 충분한 날도 있죠. 아르곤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창문 속에서, 반도체 공정의 한켠에서, 도시의 빛 아래에서 아르곤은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이죠. 보이지 않지만 확실하게 존재하고 묵묵하지만 세상을 지탱하는 원소. 그 이름 아르곤. 오늘 이야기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원소의 세계로 여러분과 함께 떠나볼게요. 감사합니다. 화공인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